안녕하세요. 주감초등학교 교사 박지숙입니다. 오늘은 스트링아트와 함께하는 도형 수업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들께서는 선의 종류 학습에서 어떤 자료를 활용하시나요? 저는 알지오매스를 활용하고 있습니다. 알지오매스를 활용하여 직선과 반직선, 선분을 함께 그려볼 수 있습니다. 3학년 1학기 도형 수업에서 직선과 선분 그리고 반직선을 학습하고 학생들과 함께 할 수 있는 활동은 없을까요? 스트링 아트로 즐겁고 재미있는 수학 수업을 함께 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? 삼각형과 사각형의 직선을 그려봅시다. 삼각형과 사각형의 변 위에 있는 점을 직선으로 이어봅니다. 그리고 삼각형과 사각형의 반직선을 그려봅시다. 삼각형과 사각형의 변 위에 있는 점을 반직선으로 이어봅니다. 그리고 나서 삼각형과 사각형의 선분을 그려봅니다. 삼각형과 사각형의 변 위에 일정한 간격으로 점을 찍고 숫자를 씁니다. 마주보는 점을 잇는 선분을 그려봅니다. 학생들은 각자 어떤 모양이 나왔는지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. 이제 학생들이 선택한 모양을 가지고 스트링 아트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. 학생들이 원하는 도형을 골라 알맞은 선으로 스트링 아트를 완성해 볼 수 있습니다. 실생활 속 수학의 아름다움을 함께 살펴볼까요? 학생들이 만든 스트링 아트 작품에서 직선이 만드는 부드러운 아름다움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. 우리 주변을 살펴보면 직선으로 곧게 뻗은 선들이 모여 아름다운 곡선을 만들어내는 것을 찾을 수 있습니다. 학생들은 다각형과 비정형의 도형을 창의적으로 꾸미고 선의 아름다움과 건축의 신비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선생님께서도 스트링 아트와 함께 즐겁고 재미있는 수학 수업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